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 튜닝끝판왕 중에 가장 어린 친구와 함께합니다. 어? 아나님, 오늘 차주가 미성년자인가요? 오늘 차주가 그렇게 어린가요? 하실 텐데 아니요. 오늘은 신형 쏘렌토 이천이십사 년형 따끈따끈한 새 차를 뽑자마자 튜닝에 튜닝을 한 우리 차주를 만났어요. 사실 오늘 낮에 저희 튜닝끝판왕 차주분 중에 한 분이 결혼을 하셨어요. 축하합니다. 제가 결혼식 사회를 맡아가지고 결혼식 사회 보고 왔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여러분, 신부가 빛나기 위해서 사회자는 주로 검정을 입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검정인데 오늘 차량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검정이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딱 쓰잖아요. 그러면 얼굴만 딱 보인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쏘렌토 엠큐포 이 점 오 터보입니다. 차값이 사천만 원이 좀 넘는데 튜닝 비용이 이천만 원이 좀 넘어요. 아니, 신형을 샀으면 보통 순정으로 탈 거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우리 차주분이 차를 사자마자 진짜 열심히 꾸민 거야. 그래서 제가 튜닝끝판왕에 나오고 싶은 이유가 있나요? 하고 여쭤봤더니 아무리 생각해도 신형을 사다가 이렇게 꾸민 차량은 흔치 않을 것 같아서 보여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진짜 튜닝끝판왕 역대 출연 차량 중에 가장 어려요. 얘는 지금 한 살인 거잖아, 한 살. 자, 앞쪽에는요, 제스트 front air tap과 전차종 립댐 해놨습니다. 그릴 가니쉬 카본 몰딩 해놨는데 보면은 전체적으로 블랙이에요. 그래서 그냥 딱 보면 새카매. 근데 이제 자세히 보면 이렇게 카본 몰딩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그렇게 들어가요. 오늘 저는 차주분하고 인터뷰를 되게 하고 싶었는데 차주분이 엄청 수줍어 하시는 거야. 우리 수줍 수줍 차주분답게 꾸몄지만 안 꾸민 듯 약간 꾸안꾸. 나는 수줍지만 튜닝 끝판왕이야. 잘 보면 많이 꾸며놨어. 하지만 전부 블랙으로 통일해 놓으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무당차라고 하죠. 무당벌레 같지 않고 굉장히 중후합니다. 옆으로 가시죠. 뿅. 옆쪽으로는 튜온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습니다. 펜더는 역시 가니쉬로 카본 몰딩을 해놨고, 제가 한 번씩 이 차 볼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이 시칼을, 요 시칼 품은 <laughs> 쏘렌토. 그리고 진짜 그냥 포인트 포인트 부분에는 이렇게 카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튀지 않는데 아는 사람 눈에는 딱 보이는 티 삼십칠 십구 인치 들어가 있는데 역시 휠도 반무광 블랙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블랙 강지. 그러니까 새카매. 오늘 이거잖아. 이렇게 딱 하면 나 또 얼굴만 보이는 거잖아. 그리고 서스는 에이치에스디디티 일체형으로 해놨습니다. 까만 차다 보니까 포인트를 어디다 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틴팅이 아닐까 싶어요. 틴팅 같은 경우에는 반사로 해놨는데 얘가 또 약간 화사해가지고 아주 우중충한 블랙이 아니고 좀 화사한 블랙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뒤로 가시죠. 뿅!
저희 산적 감독이 갑자기 오더니 누나 나 스포일러를 하나 달아야겠어. 저 차에 탐나는 스포일러가 있어. 우리 산적이의 마음을 훔친 요거 여러분 쿠팡이랑 알리 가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잘 사야 되는 게 퀄리티들이 되게 천차만별인데 오 요거 잘 됐는데 예쁜데? 가끔 제가 요 쇼핑백 안에다가 튜닝템들 이렇게 담아놓을 때 있거든요. 이아나 영상 보시다 보면 이렇게 쇼핑백 뜰 거예요. 한 번씩 클릭 좀 부탁을 드립니다. 쿠팡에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꿀템 담아놓고 그러고 있어요. 그냥 담는 기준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기준은 이아나 맘대로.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리어 범퍼 하단 가니쉬 유광 몰딩 들어가 있고요. 저 밑에 보면은 오! 하트! 이게 그냥 일반 하트 아니야. 야광이야. 왜 우리 어릴 때 그런 거 있지 않았어요? 남자친구가요 갑자기 저를 자취방으로 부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불을 갑자기 이렇게 확 시게, 어머 오빠 왜 그래? 그랬더니 나 야광시계 샀다 뭐 이런 거 우리 어릴 때 그런 얘기 유행하지 않았냐? 너무 옛날 얘기냐? 나 야광시계 샀다. 이거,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차주분의 성격이 이제 트렁크 딱 열어보면 나오거든요. 진짜 깜짝 놀랐는데 깔끔. 그 트렁크 매트까지 너무 깔끔하게 깔려 있고요. 시트백까지 다 감싸놨어요. 진짜 이거는 차박할 만 나겠는데? 저는 그게 궁금한 게 이 차가 지금 육 인승이잖아요. 혹시 결혼을 하셨나요?
Nope.
미혼인데 육 인승을 출고한 이유는? 아, 재고차를 잡았다. 오, 그럼 좀 싸게 산 거예요?
Nope.
그것도 아니야? 빠르게 출고하려고 사다 보니 육 인승으로. 육 인승을 사니까 장점이 있나요 혹시? 아, 이 열이 조금 더 편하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 저는 이 차를 딱 보니까 우리 차주가 장가갈 준비가 됐구나. 애 둘 낳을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 준비된 차주. 어? 옛날에는 저 진짜 조그만 차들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suv, 특히 이렇게 삼 열 있는 차 약간 이런 게 눈에 들어오는 걸 보니 나도 이제 시집갈 준비가 되지 않았나. 항상 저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근데 가끔 구독자님들이 물어봐요. 이아나는 비혼이시죠? 절대 아니라고. 아니라고. 식빵등 작업도 너무 예쁘게 해놨는데 요즘 이게 식빵등이 또 튜닝 쪽에서 유행이래요. 직접 배선 따시는 분들 잘 들어. 제가 어렸을 때 스마일 라인, 식빵등 라인 제가 직접 따곤 했습니다. 트렁크에서 따는 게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배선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어렸을 때 멋모르는 마음에 땄는데 그게 화재의 위험도 되게 높고 사고 위험도 되게 높기 때문에 배선은 되도록이면 아주 본인이 자신 있지 않으면 전문가에게 맡겨라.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버섯 구름도 몇 번 펑펑 터트리고 계기판도 나가보고 그러면서 깨달은 교훈인데 그냥 그렇다고 어디로 가야 되냐? 운전석 가볼까? 차주분 시동 한번 걸어줘요. 뿅! 차 너무 깔끔하다. 같이 오신 여자분은 여자친구?
아니요, 그냥 동호회 누나.
누나 너무 예쁘던데 혹시 여자친구로 변신할 가능성은?
이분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는 형, 아는 형 친누나.
아, 아는 형의 친누나.
네.
아, 죄송합니다.
같이 모임.
어, 안에 이런 파츠들 너무 예쁘다. 확실히 국산차들이 파츠 구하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쯤 되면 요 댓글 쓰고 계실 거예요. 아니 대체 이천만 원을 어디다 쓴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요령이 있어요. 튜닝끝판왕을 제가 지금 몇 년째 찍다 보니까 겉보기에 드레스업이 이천만 원이 택도 없어 보이는데 이천만 원을 들였다고 한다? 그러면 정답은 스피커입니다. 이게 이 오디오 튜닝이 진짜 빠지면 빠질수록 돈을 많이 잡아먹거든요. 우리 차주 백 퍼센트 오디오 튜닝을 했을 겁니다. 듣고 오시죠. 뿅! 어느새 패딩을 입는 계절이 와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야외에서 촬영을 할 때 저희 감독님한테 맨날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 패딩이 이렇게 불룩불룩 해가지고 미쉐린 타이어 같다고. 아, 배가 아니고 패딩입니다. 제가 배가 들어... 어? 어? 자, 여러분의 차량도 튜닝끝판왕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튜닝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연이 있어요. 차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하고 싶어요. 이 차 차주 오너로서 할 말이 있어요. 카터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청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연어 같은 분들이 계세요. 튜닝끝판왕 촬영을 한번 했지만 기변을 해서 기출을 해서 혹은 차가 슈앙 바뀌어가지고 튜닝끝판왕 또 찍고 싶어요 하는 우리 물길을 이렇게 거슬러서 다시 집으로 돌아온 튜닝끝판왕 차주분들도 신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 카톡은 여전히 이아나티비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차주분이 올라오시는데 진짜 길이 많이 막혔다고 해요. 이 막히는 길 속에서도 우리 지인분과 함께 예쁜 누나랑 함께 올라온 우리 차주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차주분께는요, 이아나TV 튜닝끝판왕 스티커와 더클래스 세차용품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마무리는 우리 차주분의 인생샷으로 할까요? 뿅!